존경하는 서울 시민 여러분, 애국 국민 여러분, 대한민국을 사랑하고 태극기를 사랑하는 애국 국민 여러분, 오늘 여러분 광화문 광장 앞에서 여러분에게 기자회견하고 있는 우리 공화당 당원들은 우리 대한민국이 위기에 처해 있으며 지금 문재인 정권의 독주를 막아내지 않으면 대한민국의 미래가 없습니다. 대한민국이 회복 불가능한 상태로 떨어집니다. 대한민국이 다시는 세계사에 대한민국의 약진과 도약을 기록할 수 없습니다 하는 보고의 말씀을 드리고자 오늘 광화문 광장에서 여러분에게 호소 말씀드립니다. 대한민국 경제는 완전히 뿌리채, 송두리채 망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대한민국 기업 어느 기업 하나 성한 기업이 없습니다. 나스닥 지수는 이천 밑으로 떨어져서 이제 언제 회복할 수 있는지, 달러는 만 이천이백 원 이상 올라가서 더 이상 대한민국의 수출 경제력, 경쟁력이 있는지 의심할 수밖에 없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이것은 문재인 정권이 예견하고 있었던 참사입니다. 경제 참사입니다. 문재인 정권은 모든 사람들이 평등해질 수만 있다면 우리의 소득이 삼만 불에서 이만 불로 만 불로 떨어진다고 해도 개의치 않겠다고 우리 대한민국을 완전히 사회주의 국가, 아니 저 시뻘건 종북 주사파 세력의 국가로 만들고자 하는 속셈이 이 문재인 정권에 있다고밖에 볼 수 없습니다. 그렇지 않고서야 나라를 이렇게 말, 망가뜨릴 수가 있습니까? 이렇게 경제를 망가뜨릴 수가 있습니까? 지금 저희가 문재인 정권의 독주를 막지 못한다면 대한민국은 다시는 회복할 수 없는, 경제적으로 다시는 회복할 수 없는 비참한 베네수엘라나 그리스나 역사상에 나타났던 수많은 잘 살다가 망해간 수많은 나라들의 뒤, 뒤를 쫓아갈 수밖에 없는 대한민국이 된다는 것을 여러분에게 호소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문재인 정권 타도만이 이 떨어져가는 우리 경제를 회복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다. 여러분에게 호소 말씀드립니다. 김정은이가 장사포를 쐈는지 미사일을 쐈는지 도대체 간첩이 몇 명이나 있는지 아니면 잠수함이 몇 대나 왔다 갔다 하고 있는지 목선이 몇 대나 왔다 갔다 하고 있는지 이 정부는 관심이 없습니다. 아마 김정인 대변인 역할을 하느라고 김정은 성질을 건드리지 않느라고 그들이 하는 일에 관심이 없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우리 국민들은 불안하기 짝이 없습니다. 이 정부를 그대로 두고 볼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하다가는 대한민국이 고려 연방제가 되든지 아니면 김정은 밑에서 김정은 치하에서 우리가 신음하게 사, 신음하고 살 수밖에 없는 비참한 대한민국을 우리 후대에게 남겨주게 될 것 같은, 남겨줄 수밖에 없는 그런 김정은 수석 대변인 노릇하고 있는 문재인 정권 타도하지 않고 우리 대한민국에 무슨 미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에게 간곡히 호소 말씀드립니다. 이제 우리 우파가 일어나야 될 때입니다. 우리가 하나의, 하나가 되어야 될 때입니다. 우리가 힘을 합쳐야 됩니다. 문재인 정권을 끌어내지 않으면 대한민국의 미래가 없습니다. 고려연방제가 될 것 같습니다. 우리는 김정은 체에 살 수밖에 없고 우리 후대들에게 대한민국의 가장 중요한 시기에 나라를 버렸다고 책망받을 우리가 되지 않기 위해서라도 우리는 문재인 정권을 끌어내리고 김정은 대변인 역할을 하는 문재인 정권을 파도해야 된다고 저는 여러분에게 간곡히 호소 말씀드리는 겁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팔백오십팔 일째 감옥에서 나오지 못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탄핵은 거짓의 산에 의해서 만들어진 거짓 탄핵입니다. 그래서 탄핵은 무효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뇌물죄가 없습니다. 국정농단이 없습니다. 태블릿 피씨는 거짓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당연히 옥에 가 계셔야 될 이유가 없습니다. 탄핵이 무효이고 박근혜 대통령 탄핵은 역사 앞에 단죄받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국민을 속인 것입니다. 촛불 쿠데타를 통해서 박근혜 대통령을 팔백오십팔 일이나 감금하고 있습니다. 자유민주주의를 사랑하고 시장경제를 사랑하는 선진국가에서 있을 수 없는 일을 문재인 정권은 자행했습니다. 그리고도 잘못했다고 얘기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도 잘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국민을 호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도 또 촛불 쿠데타를 획책하고 반일 선동하고 있는 문재인 정권은 위대한 서울시민 여러분의 이름으로, 태극기를 사랑하는 애국 국민의 이름으로 끌어내려야 하고 확실하고 분명하게 철퇴를 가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 민족의 미래를 약속하는 길이며 우리 미래가, 우리 민족이 세계사에 나름대로 역사, 세계사의 전, 전진, 전진, 세계사의 대한민국의 역사의 족적을 남기는 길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세계사의 문턱에서, 세계의 선진국으로 올라가는 문턱에서 대한민국이 이렇게 낭떠러지로 떨어진 것은 잘못된 탄핵으로부터 시작됐다는 것을 서울시민 여러분들은 너무나 잘 알고 계십니다. 이제 바로잡아 주시기 바랍니다. 박근혜 대통령 탄핵 무효를 여러분들 동, 탄핵 무효 운동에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과 함께 박근혜 대통령을 감옥으로부터 구출해낼 수 있도록 힘을 보태주시기 바랍니다. 저희에게 용기를 내, 용기를 더할 수 있도록 저희에게 힘을 보태주시기 바랍니다. 역사를 바로잡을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손을 내밀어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광화문 광장에서 정당하고 정직하고 올바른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저희는 광화문 광장이 그동안 세월호에 의해서, 민노총에 의해서, 친노 세력에 의해서, 그리고 친문 세력에 의해서 점령당하고 그동안 보수 우파를 대변하는 목소리 광화문 광장에서 들리지 않았습니다. 저희는 광화문 광장에서 평화롭게 정당하게 저희의 목소리를 전하고 있었습니다. 박원순 시장은 깡패를 동원해서, 용역 깡패를 동원해서 팔십여 명이나 넘는 우리 당원들을, 선량한 시민들을 갈비뼈가 부러지고 눈이 다치고 이가 부러지는 사태를 만들어내고 말았습니다. 박원순 시장은 무고한 서울 시민을, 무고한 대한민국 국민을 다치게 하고 병원에 입원하게 한 박원순 시장은 구속돼야 합니다. 법의 단죄를 받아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서울 시민 여러분의 이름으로 규탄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천십칠 년 삼월 십일 박근혜 대통령 탄핵 당시 탄핵이 정당하지 않다, 탄핵은 무효이다고 외친 애국열사 다섯 분이 계십니다. 그분은 공권, 그분들은 공권력에 의해서 목숨을 잃었습니다. 좌파 한 사람만 다쳐도 일 년, 이 년, 삼 년, 사 년 농성을 벌이고 정부로부터 떼돈을 뜯어내려고 했던 이 좌파 정부는 애국열사 다섯 명에 대해서 저희가 진상규명을 해달라고, 책임자를 처벌해달라고, 애국열사 대접을 해달라고 그렇게 오랫동안 광화문 광장에서, 국회 단상에서 저희가 요구하고 있습니다마는 아직도 서울시민 여러분도 모르고 계시고 아직도 이 정부는 저희의 목소리를 외면하고 있습니다. 안 됩니다. 애국열사들은 정당한 대접을 받아야 합니다. 진상규명이 돼야 합니다. 그리고 책임자는 처벌되어야 됩니다. 사랑하는 서울시민 여러분, 애국국민 여러분, 지금 바로 이때가 나라를 바로 잡아야 될 때입니다.
여러분들이 행동해야 될 때입니다. 여러분들이 문재인 정권을 끌어내려야 합니다. 그리고 국민들에게 이 폐악질을 더 이상 못하도록 우리 역사 이름으로 문재인 정권을 끌어내고 나라를 바로잡는 역사적인 일에, 역사적 사업에 여러분들이 동참해 주시고 여러분들이 힘을 보태주시고 여러분들이 앞장서 주실 것을 간곡히 당부 말씀드립니다. 여러분이 도와주시면, 여러분이 힘을 보태주시면, 여러분이 역사를 바로잡고 나라를 바로잡는 일에 여러분이 도와주시면 문재인 정권은 타도될 것이며 대한민국 역사는 바로잡힐 것이며 위대한 대한민국은 세계의 역사를 향해서 전진 전진할 것입니다. 여러분의 동참을 호소합니다. 여러분의 관심을 호소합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들께서 정의로운 목소리, 선량한 시민들의 정직한 목소리, 그리고 꼭 대한민국을 바로잡는 데 필요한 목소리 여러분 참여해 주시고 동참해 주시고 여러분들이 문재인 정권 끌어내려 대한민국 바로잡는 역사적 과업에 참석해 주실 것을, 동참해 주실 것을 간곡히 부탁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